오케이, 오늘은 또 프로 관전 컨텐츠 맛깔나게 하시는 테디 선수를 한번 관전을 하면서 그의 비법은 무엇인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전 구도는 아펠 쓰레쉬 대 파이크 카이사면요, 이 대 이는 파이크 카이사가 끌면 훨씬 센 게 둘 다 칼라비이기도 하고 카이사가 이 대 이 면에서는 훨씬 세가지고, 근데 아펠 쓰레쉬가 공수가 잘 돼요. 아펠 쓰레쉬는 받아치면서 상대방이 한번 실수하면 그거를 캐치를 해서 공격까지 되는 챔프라서, 근데 완전 오 대 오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크 쪽을 좀 더 높게 평가해요. 파이크가 끌 수 있다면? 지금 보시면 아펠이 초반에는 사거리가 더 길어요. 근데 라인 푸시가 카이사가 훨씬 더 빠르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테디 선수가 최대한 푸시를 하려고 앞무빙 하면서 압박을 주는 거예요. 최, 왜냐면 지금 압박 주는 이유가 일 렙 싸우면 파이크가 훨씬 세요. 그래서 이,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서포터 이점을. 지금 여기서 앞무빙 하는 이유도 평큐 하면 카이사가 이득이라서 앞무빙 하는 거고요. 여기서 한 대 맞았죠. 지금 사거리 기니까 한 대 더 때리려고 하는데 여기 들어가서 부시 플레이 너무 좋아요. 이런 한 대 덜, 덜 맞는 거. 방금도 쓰레쉬 평타, 아, 근데 존나 잘한다. <laughs> 방금도 평타 안 맞으려고 한 대 치고 뒤로 빼는 거 봐요. 칼날비 터뜨리고 공속 빠르게 해서 어느 정도 다시 압박 주고 미니언 지우면서 Q 한번 하는 거 너무 좋아요. 방금도 봐봐요. 제가 항상 관전할 때 저 티어 분들한테 뭔 말이에요? 서포터랑 동일선상 지키라 하죠. 왜? 서포터가 끌면 바로 한 대 때려야 되니까. 뒤로 안 빼고 어느 정도 동일선상 봐봐요. 동일선상이잖아요. 그죠? 이걸 지키면서 한 대 치고 빠지는 거 너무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딜교환이 돼가지고 이 렙 때 킬 타이밍이 나오는 거라서 잘 하면. 어, 이것도 제가 근데 저 티어 분들한테 W를 poking하지 말아라. 근데 그걸 왜 말하는 거냐면 저 티어는 이점을 못 걸려요. 카이사 W를 맞춰가지고 피 긁어먹으면서. 근데 여기서 테디 선수는 왜 W를 poking을 날리냐? 피를 더 빼가지고 좀 있으면 앨리스가 갱 온다는 걸 들었으니까 피를 더 빼놓, 빼, 빼놓는 거예요. 피 빼놨죠? 충분히. 땄습니다, 이거는. 못 따나? 따지 않나? 조금 어렵게 땄다. 힐낚시 한번 해주고. 이게 근데 여러분 처음부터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웃긴 게. 여기 그러니까 항상 높은 티어 게임은 설계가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보세요. 앨리스가 여기 시작했으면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삼 렙이 되면 앨리스가 이렇게 갱을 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테디 선수는 그걸 알고, 아, 내가 딜교환 좀 해놓으면 잡을 수 있겠다, 이런 마인드로 한 거죠. 물론 쓰레쉬한테 딜교환은 안 했지만 아펠 잡을 생각을 했겠지만, 그나 삼 렙 전에 찍는 게 좋아. 아펠이, 그러니까 쓰레쉬가 삼 렙 돼서 랜턴 주는 거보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설계가 된 거예요. 뭐 지금 보시면, 지금 보면 어 이거 그냥 미니언 먹어도 되는 건데 왜 굳이 뒤로 이렇게 빠질까? 첫 번째로는 앨리스가 위에 있어요. 두 번째로는 상대방 탈리아가 안 보여. 그러면 아, 이게 지금 탈리아가 아래 타이밍일 수 있겠구나. 왜? 아까 탈리아가 위, 위에서 이득을 봤으니까. 그러면 이게 구조적으로 이 테디 선수는 아, 이거 좀 쓰레쉬니까, 그 아펠이 총이 중력부 템포 있으니까 걸리면 위험하다, 이, 이 생각을 해가지고 좀 아예 사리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앨리스가 땅굴을 판다니까 자연스럽게 라인 땡기고 있는 모습. 연기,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상대방도 어느 정도 이제 탈리아가 올라가니까 봐봐요. 이것도 봐봐요. 지금 이거 솔직히 이건 파이크가 좀 연기하다가 맨 뒤에 있어서 그렇지 상대방도 똑같아. 상대방 지금 앨리스가 올라가 있으니까 좀 봐봐요. 지, 지금 쓰레쉬 위치 보세요. 좀 랜턴줄 위치잖아요 이게. 이 만약에 진짜 이, 이, 이쯤에 테디 쪽에 파이크 있었으면 이게 호응 됐을 텐데 까비. 핑와도 잘못 가갖고 까비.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다이브해서 잡아내는 거고, 위에 탈리아가 보였기 때문에 앨리스 자체가 다이브가 잘 돼요 여러분. 이거는 반응 못하고 반응할 수가 없어 이거. 여기서 공으로 꺾는 판단 나 빼고 바로 타겟팅. 여기서 뭐 이, 지금까지는 딱히 처음에 볼 거 많았는데 아니 나는 나 더 기대하고 있어. 지금도 잘했지만 테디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 아직이야. 나는 이럴라고 관전 보지 않았어. 지금도 보시면 여기서 포지션 잡을 때 아예 앞으로 안 가는 이유가 지금 키아나가 궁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키아나 궁 빠지긴 하는데 키아나 궁 때문에 앞으로 안 가는 거예요. 어, 여기서도 지금 뒷무빙 치고 있는 이유를 아셔야 되는 게, 첫 번째로는 키아나 궁, 제가 항상 말하죠. 한타 포지션 잡을 때 중요한 스킬 뭐라고. 두 번째는 그라가스가 플래시가 있어서 이 플래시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잘 봐요. 치면서 앞으로 가는 것보다 어느 정도 조금 대각선으로 무빙 치다가 이거 대-, 그라가스 이 플래시도 안 맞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키아나가 들어올 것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도 앞으로 가다가 좀 뒷무빙 치는 이유가 키아, 키아나? 키아나 때문에, 그 다음에 저 아펠리오스 화염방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궁 아껴놨다가 들어가서 킬. 봐봐요. 제가 말했죠. 카이사 궁 아끼는 게 이래서 중요해요. 이게 기본적으로 아까 플래티넘 실버 카이사잖아요. 여기서 궁 썼어요 이미.
이건 따고 아, 잘 보세요. 여기서 처음에 탈리아 잡으려고 여기서 들어오잖아요. 여기서 좀 각 보고 있는 게 뭐냐면 그라가스 배치기 때문에 좀 뒤에서 각 보고 있는 거. 때로는 바로 타겟팅 바꿔서 키아나 치는 것도 너무 좋았다. 어, 여기서도 계속 각 보는 게 그라가스 이랑 배치기랑 쓰레쉬 그랩 때문에 포지션 잡는 걸 보세요. 자기 봐봐요. 자기가 위험하면 딜 안 하잖아요. 팀이 들어가도. 제가 항상 말하죠. 팀이 들어가도 자기가 위험하면 딜 안 하는 게 나아요. 까비 이거는 죽을 줄 알고 앞으로 플래시 쓴 건데 안 죽은 게 좀 리스크네. 방금은 딱 탈리아가 혼자 갈려 있어가지고 잡으려 한 것 같은데 탈리아 존야도 빠져있고. 역시 우리 형님 너무 잘해. 내 형님은 아니지만 우리 형님이라 할게요. 티원 팬이니까. 잘 보세요. 여기서도 그 봐, 그라가스 배치기 한 대 치고 계속 각 보고 봐봐요. 제가 말한 게 딱 그거예요. 한 대 치고 각 보고 한 대 치고 각 보고, 아니면 아예 평타 치지 말든지. 이것도 보시면 탈리아 처음에 잡을 때도 뭔가 잡을 것 같아서 풀 쓴 거긴 한데 마지막에 꺾는 걸 보세요. 스킬 피하는 거를. 아, 내가 뭐 이, 이것 때문에 못 잡았어. 이거 느려지는 것 때문에. 아, 느려졌나요? 아닌데. 하고 아, 꺾는 거 보세요. 자기가 이게 방금 이거를 한 대 톡 쳤으면 죽긴 죽거든요, 저게. 근데 안 쓰고 빼는 게 탈리아 대지 이거 피하려고. 이게 진짜 멋있어. 잘한다. 배울 게 많아. 나였으면 치고 죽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다음 여기서도 한 대 도순삽으로 치고 더블유 날리고 들어가는, 봐봐요, 봐봐요. 예, 그라가스 입장에서는 박을 수밖에 없다. 그라가스는 지금 이렇게 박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스킬 봐봐요. 카이사 이 스킬이 이렇게 들어가다 갑자기 뒤로 이렇게 빼니까 쭉 안 빼고 이 정도만 빼고 이제 평타 칠 수 있는 거리까지. 크... 거리 조절 미쳤네. 아, 까비. 너무 세네. 탈리아가 잘 커서. 저기 원딜이 어떻게 죽었네. 오, 안 죽었구나. 여기서 보시면 그라가스 궁 돌풍으로 씹으려고 앞으로 가고, 아직 그랩 남아있, 그래, 아니 그랩을 썼는데 나, 남아있는 줄 알았다. 그랩도 생각하면서 앞으로 가다가 예, 그라가스 배치 봐봐요. 그랩 때문에 좀 앞으로 안 가는 거거든요. 그라가스 배치기 빠졌고 그 다음에 안 되니까 그냥 빼는 모습. 이건 좀 탈리아가 선 넘네. 오케이, 힐로. 와우, 이거 씨, 깔끔해. 제가 중요한 스킬 뭐라고 했어요? 탈리아 대지, 배치기, 쓰레쉬 그랩, 키아나 변수. 근데 키아나 여기 죽고, 아 탈리아 죽고, 배치기 빠졌고, 딜하다가 지금 이거 탈리아 이거 궁 맞으면 위험하니까 힐로 왼쪽으로 가지고 피한 다음에 딜 더. 멋있어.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게 들어간 이유가, 아니 좀 겹치긴 했네. 왜냐면 제가 보기엔 이거 그라가스 마무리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카이사가 지금 무대를 잘 컸거든요. 키아나 평큐면 죽는 데미지라서 평큐하러 들어가는데 딱 키아나가 또 은신을 잘 빨았네. 봐봐요. 지금 봐봐요. 궁, 카, 지금 카이사 궁 더블유 날린 거 봤어요? 이거 그냥 키아나 눌리려고 한 건데 그래도 어찌 보면 손해긴 해요. 죽어가지고. 키아나도 잘했고. 오케이. 엘리트 고침 맞추는 거 바로 호응해주고. 항상 카이사가 씨씨기 꽂는 애 옆에 있다는 거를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보시면 계속 씨씨기 있는 애랑 계속 근처에 있잖아요. 한타 포지션 잡을 때는 내가 딜하기 편한 애들이 옆에서 서서 딜하면 되게 편해요. 지금 보시면 계속 테디 선수가 비슷하게 포지션 잡죠. 자, 미드라인 먼저 밀어야 좋으니까 미드라인 먼저 밀라 그러는데 상대방이 바론이라 못 밀고. 여기 키아나 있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가 한번 피해주고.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지? 이걸 역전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한타가 안 되니까 테디 선수가 그냥 미드라인 먼저 밀어넣는 거예요. 게임 끝날까봐. 한타 안 될 것 같으면 미드라인 밀어서 이득 봐라. 딱 여기서 나오잖아요. 챌린저 원딜은. 최대한 줄 거 주면서 어차피 자기가 딜 못하면 그냥 안 하는 게 맞아요. 한타를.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씨씨 있는 애랑 같이 있는 거 보셔야 돼요. 여기 키아나 피하고. 아 좋았다. 이거 키아나가 되게, 아니 키아나 난 진짜 상당히 어려운데 어떻게 키아나 이렇게 잘 알지 사람이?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난 키아나 있으면 되게 힘들던데. 이거 플래시로 궁한 거를 이 스킬로 반응해서 나 평타 한 대 쳐놓고 궁 써서 방어막으로 탄 다음에 마무리하고. 방금 여기서 아플래시 쓴 근거는 아펠리오스만 죽이면 이제 상대방 딜러가 탈리아밖에 안 남아서 아플래시 쓰는 판단한 것 같아요. 볼게요. 아, 오케이. 아 이거 더블유 아쉽다. 이거 더블유 내가 보기엔 딱 레넥톤이 더블유 한 거에 쓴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아펠이 풀 빠지고 여기 공포가 걸리니까 우리 팀 시식이 꽂히는 거 바로 보고 호응하는 거예요. 좀 공포 걸리는 거 보고. 크, 완벽하네. 이건가? 이게 안 죽나? 죽나? 나이스. 와, 님들 보셨죠? 이게 테디인가? 그 다음에 여기서 배치기 쓸 거 아닐까? 이 새끼 쓰고 끝까지 딜. 방금 탈리아 안 죽었어도 게임 진 건데. 끝까지 딜하다가 어차피 그라가스가 배치기 못하면 딜이 없어가지고 저 그라가스가 이걸 이겼네. 제가 항상 말한 게 있는 게 게임이 불리하고 내가 딜해야 되는 상황이면 방템을 가는 게 아니라 딜템을 가잖아요. 카이사 템 마지막에 루난 간 것 같은데 확실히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생각이 똑같나 봐요.